오케이, 레벨 팔.
여기 있네.
Is mine.
뭐야, 둘 다 여기 있는 거야? 오!
잠깐만, 그럼 나 티엔티 점핑 해야지.
미쳤어. 아, 하나만 더.
뭐야, 둘 다 죽.
어? 다 잡았어.
오. 나 레벨 개 높음 지금.
몇이야, 몇이야. 삼삼오.
삼백삼십오.
삼백 언제 가지?
지금 몇 렙이지? 이백 찍은 지 별로 안 됐지.
이백사십.
이백사십?
어허.
영상 언제 올렸어?
아, 그 영상 기준으로 보면 안 돼. <laughs> 내가 게을러가지고 그 영상 엄청 <laughs> 뒤에 올렸거든.
나랑 비슷한 거구나.
원래 예전처럼 했으면 지금 한 이백팔십은 되지 않았을까?
음, 나도 이번 두 달만 안 쉬었으면 사백은 찍었을지도.
오.
참, 어쨌든 참 우울해져.
어, 어?
티엔티 점핑을 했는데 타이밍을 잘못 쳤을 때 내 인생을 후회하고는 해.
음. <laughs> 타이밍 잘못했다고?
<laughs> 어, 아래로 날아갔어. <laughs>
근데 우린 블럭했어? 아, 노멀 쓰면은 블럭이 국룰이라고 했는데.
맞아. 안 그러면 똥멍청이래.
어? 똥멍청이 탈출해야겠다. 이건 아니지. 날아가버렸! 어, 방금 해킹 맞.
저거 내가 먹은 거야? 내가 먹은 거 진짜 끌어치기 장인인데. <laughs> 홀리 씨.
오씨.
누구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음,
끌어치기는 언제나 대각선 오른쪽 위.
아, 그래?
음.
음, 그렇구나.
선아, 뭐 먹어?
어?
나 빼빼로.
빼빼로 먹는다고?
잠깐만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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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나 밴 됐어.
나가, 나, 뭐?
응?
어, 지금 학원 보고 있어, 우용.
변된 게 아니야.
킥됐어, 킥됐어.
아, 됐구나. 나 게임 돌려주지도 않았어.
음. 아, 돌려주지도 않았어?
음. 뭐 하나 했다.
이상하다. 아, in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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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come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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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음. 뭐야, 행크 빠른데? 나 반대 가도 될 것 같아, 이 정도면.
그건, 그건 아니, 오, 나 콤보 맞았어. 어, 여기 두, 두 명 오는데, 여기?
어, 잠깐만. 있어봐, 있어봐. 내가 저쪽 가줄게.
어, 있어, 있었는데, 죽을 것 같아.
없었어.
깨질 것 같아, 깨질 것 같아. 나 튀어, 이거?
내가 쟤네 침대 깰게. 쟤네 침대 내가 깰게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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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침대 터지면 애들 아마 뺄 거거든?
오케이. 아, 얘네 티엔티 있어서 바로 오는데? 나 우산, 우산, 우산. 오케이, 우산, 우산, 우산. 어, 얘 바로 왔어. 야, 리콘, 오케이. 아, 좋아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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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케이. 피 많이 깎아놨어. 하나 피.
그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하고?
밑에, 밑에 하나, 밑에 하나, 이거는, 어?
얘도 컷.
먹었네.
어, 와, 멋져.
개멋졌다.
오케이, 맨. 아이고, 뭐야, 여기. 블록 설치 안 되네.
음. 어, 잠깐만, 잠깐만.
야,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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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 터짐, 핑 터짐.
잠깐만, 이러면 들어갈게.
아니야, 아니야, 나 황금사과 미래를 예측했지.
오케이, 미래를 예측했구나.
어?
잠깐.
하나 잡았어.
됐어, 됐어, 됐어. 그럼 됐어, 그럼 됐어, 그럼 됐어.
하나 남았어. 오케이. 바로 떨어졌어. 오케이.
나이스. 어, 야, 도끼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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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근데 리스폰 하겠다.
깼어, 깼어, 깼어.
나이스. 뭔데?
이거를 탁!
오, 오.
오.
어, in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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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come.
야, 얘, 아, 이런, 이런 미드로 온다.
내가, 내가 미드 뒤쪽에서 압박할게.
오케이. 기다려봐. 나도 티엔티 점프 한번 해본다.
너, 너 컷?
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됐어.
나이스.
완벽.
어?
아, 어, 에, 잠깐만. 침대 안 깨졌어?
저기?
나, 나 이게 끝인 줄 알았지. 그래서 뛰어내렸는데.
어? <laughs> 아, 왜, 게임, 게임 안 끝났어, 안 끝났어. 우리 정신 차려야 돼.
구멍, <laughs> 구멍이 있구나, 저기.
아, 안 끝났어, 안 끝났어.
아니, 나, 나, 어.
오, 왜?
여긴 패스.
어, 나 아이템 많이 없는데. 어, 진짜 없는데.
나에겐 티엔티가 있어. 오, 나이스. 한 명, 두 명.
하나 잡았어?
한 명 어딨어?
살았네? 왜 살았냐? 아, 잡았구나. 왜 하나 어딨어?
아, 한 명, 두 명, 한 명, 두 명. 위에 두 명. 어, 때렸어. 어?
어, 여기 있었네? 어? 아, 뭐야, 파킬이 아니구나. 맞다.
오케이.
나이스.
클러치한 것 같은데? 어. 오, 야, 이거야!
어?
아니, 얘가 죽으면서, 죽고 나서 때렸어, 나를.
오.
레전드.
한 대. 이렇게.
지지.
지지.
오케이. 빠이빠이.
알찼다. 빠빠.
어, 알찼다.